자, 여러분들, 에, 이완이, 이번에 또, 이제 CBT가 얼마 안 남았죠? 2월 6일날 CBT인데, 에, 2월 6일날 CBT인데, 이제 실제 플레이 영상이 한 공개됐어요. 이완이 뭐라는, 뭔, 뭔지 모르는 사람들 위해 설명해 드리자면은, 약간 비슷한, 오픈월드식, 어반 판타지 오픈월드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첫, 이제 한국 CBT를 하는데, 음, 궁금해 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이번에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한번또한번 보도록 합시다. 등장 모션인가? 아, 아, 이런 식으로 등장, 던전 입장에서 하는 건가 보네. 약간 콤보 액션 같은 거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내가 이미 독쿠게임실도 이완을 해보긴 했는데, 많이 즐기지못했어 아마 똑같이 이제 스킬 있고, 궁극기 있고 합니다. 햇빛 <목소리> <회피> 있고, 패링은 <목소리> <페리는> 모르겠어요. <목소리> 음... 이런 느낌 오다가. 오, 이게 뭐지? 이게, 야, 이게 실제로. 이런 식으로 캐릭 교체 연출이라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약간 그거 있죠 스토리겠지. 어, 어 펄이 남캐는 아니 무슨 할당된 거 아니고 또 펄이 남캐네. <laughs> 그러니까 이건 약간 스토리 연출이 아닌가 싶긴 한데. 왜왜 왜 항상 그 객과 펄일까야 고양이 여자 펄이 만들면 안 돼? 고양이 여자 퍼리를만들던가왜 <laughs> 항상 늑대과 남캐퍼리일까요? 얘는 그림자 쓰나 보네. 오, 여기서 막 터지고, 어, 뭐지? 아니, 이거 캐릭터로 이렇게 약간 전환되는 게 이거, 이거 스토리인가? 오, 어? 이거 방패눈 나네요. 음. 사각도로 보면서 스케이터 전환되고, 오. 해피 있고, 나왔어요. 방금이 궁극기겠죠? 인듯? 어.. 컷신가요? 컷신이네. 아마... 추우리가 게임을 하게 되면은 더빙이 다 들어가 있긴 할 거에요. 어? <laughs> 우선 여러분들, 농농한 캐릭 있고요, 빵빵한 캐릭 있고요, 퍼리캐익 있고요. 그리고 우선 남 남캐 있습니다. 어? m s p 이미 진작에 봤지. w <laughs> 대충 스토리가 어 이상한 놈들 때려 잡는 것 같아. 저 노란 머리 여자애가 아마 주인공일 거예요. 이거 이제 이완이라고 이번 주에 CBT 있는 오픈월드 게임입니다. 야 왠지 나저 흰발이 남케 한국어 더빙 목소리 누굴지 왠지 예측이 갈것 같애 <laughs> 누구? 비밀 어. <산만 cartoons> <painful> 야이 게임도 나름 칼 e 기 g 요

여기까지 이제 컷신이었다. 여기까지 컷신이었고. <웃음> <웃음> 근데 근데 뭔가 디자인이 약간. 어. 영음에 약간 최적화된 그런 근데 네, 이제 게임 스타일이다 mm -hmm. uh, fine, fine. <끝> 뭐 이거는 뭐 어차피 우리가 나중에 게임해가지고 한국어, 한국어 듣고 하다 보면은 알아서 익숙해져

How time flies. Never mind sit tight. Let's go up with a bang. Mixed trajectory quantum drift. Can't let those uptight folks look down on you. 오호. Welcome to the Hethero a Bureau of Anomaly Control. Nice to meet you. I am Nelly, the Secretary General. I 주 m n e l 이 y I am Nelly. 그 a 그 Nelly. I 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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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 The reception hall. It usually handles scheduled low threat anomaly cases. The of anomaly Are these numbers related to the anomaly fluctuation in the city? Yes. The Wartheimer Index measures how much an object deviates from reality. 오오오 약간 그 마블의 TV의 티브, 느낌이네 어? <laughs> 여기서 이상현상관리고막 이런 느낌 보다가 이제 미리 막고 어? 클로더스 느낌! 어? 클로더스 알아요? 클로더스도 비슷한 어반판타지 이렇게 이상현상 이상괴물들다차원괴물들 어, 막는 한국 서브컬처 게임의 약간 시초였죠? 어? 나 크로더스 진짜 좋아했는데 음. 이런 어반판타지가 참그 배경이라던가 이런 컨셉들이 흥미로워요 뭐 이렇게 뭐 돌아다니면서 오. 어떨리나? 어. 디테 내부 디테일 퀄리티도 생각보다 괜찮아요아 맞점했죠? 어. 내부 디테일 퀄리티 괜찮고 이게 이제 그래픽 카드 몇으로 굴러갈란가? <laughs> 어? 최적화 어떨까? 이렇게 대략 한 번씩 보여준 거고 A1입니다.

Hey, are you the newcomer? Hello! Welcome to our team at the Bureau of Anomaly Control. oh do you want to join CSU? Stick with me in Unit 2, you'll be in good hands! Hey, this is the director's guest. Just kidding! If you're with the director... But, if you ever want to join the CSU, feel free to ask me for a recommendation letter. Alright. Let's go. Okay. 지 않구만 I'm g 또 나오네 그래 이런 Oh, I'm g 이화는 약간 이런 연출을 컨셉으로 잡은 것 같아요. 우선 지금까지 보기에는 괜찮게 만들었어. 전투가 어떨지 약간 또 직접 해보고 싶긴 한데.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은발 여자가 주인공입니다. Has a scent. And she likes to 이렇게 해서 우선은 초반 아마 초반 플레이. 그러니까 주인공이 이제 이 이상 현상 관리국에 들어가기까지 약간 초반 스토리를 잠깐 보여준 것 같아요. 음, 조여준 같은데. 우선 이렇게만 봤을 때는 훨씬 많고, 전투, 전투는 해봐야 될것 같기도 하고, 해봐야 될것 같기도 하고. 근데 중간중간 나오는 어반 판타지에 맞는 약간 비슷한 식의 약간 연출? 괜찮은 것 같아. 어. <목소리> 괜찮아 보여요. 그죠? 어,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우선은 이번에 이제 2월, 2월 6일날 아마 CBT가 예정되어 있는데, 어될수 있다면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줘 볼게요. 어 한번 보 한번 보여주고 나도 이제 궁금하니까 내가 도쿄 게임쇼 때도 가사 조금은 해봤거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어반 판타지류는 저도 되게 좋아하는 장르다 보니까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CBT 나오면은 한번 또 해보도록 합시다. 어 재밌었습니다.